열, 열, 열! 적도의 뜨거운 태양이 우리 집에!
후끈후끈 뜨거운 태양처럼 한겨울 추위를 싹 몰아내는 이젠파워 후지카 열풍기.
선에 걸리고 위험하고 번거롭고 모두 NO! 너저분한 선 없이 코드 직통! 찬바람을 빨아들여 세라믹 PTC 히터가 뜨거운 열기를 만들고 강력한 팬이 열기를 구석구석 팡팡팡! 대류 시스템으로 빠르게 사방팔방 쾌속 난방! 코드 회전 시스템으로 벽에 직접 꽂고 빼기도 편리하게 벽에 찰싹 붙는 공간 절약형의 스마트함 이젠파워 후지카 열풍기.
벽에 찰싹 붙어서 선에 걸려 넘어질 일 없고요. 히터에서 열을 데워 팬으로 구석구석 팡팡 쏘아주니까 야, 진짜 진짜 너무 빠르고 너무 따뜻합니다.
LED 창으로 눈으로 확인되는 온도 확인. 15도부터 32도까지 자유로운 온도 조절. 수면 시 좋은 12시간 안전자동 타이머. 따뜻한 열풍, 초강력 열폭풍 강풍. 2단 조절로 나에게 맞게 조절. 가스 냄새, 석유 냄새 제로. 머리 아프지 않고 공기마저 쾌적 따뜻. 촘촘한 안전망, 잘 뜨거워지지 않는 본체. 과열 방지, 안전 차단 기능까지. 세련된 레드 디자인. 이방 저방 이동까지도 오케이. 화장실, 침실, 거실, 공부방, 사무실, 소점포, 추운 경비실, 오피스텔, 카페, 음식점 카운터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후끈후끈 오케이. AS도 번개불.
저 이동준 강력 추천합니다.